오늘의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몸 안팎에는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를 느껴보는 에너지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나 바닥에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 눈을 천천히 감아줍니다. 어깨는 편안하게 만들어주시고 숨을 가볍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머리 꼭대기 정수리 부위에 백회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정수리 부위 백회에 돌멩이가 얹혀 있다 상상해 봅니다. 돌멩이의 형태, 크기, 색깔까지 구체적으로 상상해 봅니다. 이제 그 돌멩이의 무게감도 느껴봅니다. 돌멩이가 나의 백회를 누르고 있습니다. 백회를 느껴보겠습니다. 백회, 백회. 백회에 집중하면 무게감이 더욱 묵직하게 백회를 누릅니다. 이제 백회에 느껴지는 기운을 의식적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 상상하고 느껴보겠습니다. 에너지가 백회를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욕조에 물이 빠지면서 생기는 회오리처럼 여러분의 백회 위를 윙윙 돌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 에너지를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봅니다. 회오리 형태의 에너지가 머리 위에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백회, 백회의 느낌에 집중합니다. 이제 그 영역이 점점 더 넓어지면서 두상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두상 전체로 퍼져나간 에너지가 얼굴로 내려오며 나의 얼굴에 빛이 스며듭니다. 얼굴에 스며든 빛이 피부 속 깊이 스며들며 나의 피부가 맑아지고 얼굴에 생기가 도는 것을 느껴보고 상상해 봅니다. 이제 천천히 숨 들이쉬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내쉬어 줍니다. 오늘의 에너지 느끼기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